십 절의 말씀에 보면은 에스라가 여호와의 율법을 연구하여 진행하여 율례와 규례를 이스라엘에게 가르치기로 결심하였다. 이렇게 말씀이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마태복음 사 장에도 말씀에 예수님께서 가르치는 것이 나옵니다. 그러면은 여기 지금 교수님들과 또 우리 목사님들과 또 배움의 길에 있는 선지 학생들도 있습니다. 그러면은 우리가 배운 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그 배운 것을 연구를 해야 됩니다. 연구를 하고 그렇게 하고 그 다음에는 또 가르칠 수 있는, 예수님도 가르칠 수 있는 그런 모든 것을 가지고 가르쳤어요. 그래서 그냥 신학교에서 공부하고 또 대학원에서 공부하고 연구원에서 공부하고 마치는 것이 아니고 배운 것을 다시 연구해서 여러분들이 또 나가서 또 교회 안에서나 누구에게나 다 말씀을 가르쳐서 영혼을 살리는 것이 저나 여러분들이 사명이 아닌가 싶습니다. 그래서 오늘 어, 설교하시는 목사님이 사명, 지금 사람들은 그 서쪽 하늘 그 찬양을 잘 못 불러요. 그러나 우리 시대에는 어, 그 서쪽 하늘 그것만 불러도 눈에서 눈물이 절절절 나왔었습니다. 그래서 그걸 부르면서 가슴이 메어지도록 그렇게 울면서 기도를 하면서 그렇게 불렀었어요. 그래서 제가 오늘도 우리 설교를 이렇게 들으면 사명자라는 길이 어떤 길인가를 우리는 너무나 잘 압니다. 축사라고 하는데 저는 축사 겸 권면을 합니다. 왜? 증경총회장이기 때문에. 그래서 나는 여러분들에게도 이 에스라처럼 말입니다. 말씀을 정말 받았으면, 또 가르쳐서 받았으면, 교수님들을 통해서 받았으면 연구를 하세요. 연구를 하고 또 내가 가르칠 수 있는 그런 사람이 좀 됐으면 좋겠다는 그런 말씀을 여러분들한테 드리고 싶고요. 그리고 또 마태복음 사 장에 있는 말씀대로 예수님께서도 역시 마찬가지로 가르치는데 주력을 다했습니다. 우리가 말씀을 알아야지 아는 걸로 끝나지 말고 말씀을 믿어야 됩니다. 말씀을 믿어야지 역사가 일어나지. 아는 것으로 끝나면은 어? 그걸 어떻게 할 거라고 생각합니까? 나는 그래요. 말씀을 믿어야지 역사가 일어나지. 말씀을 아는 거로다가 끝나버리면 아무 소용이 없어요. 배워, 배움을 받았으면 내가 그 말씀을 믿고 또 그 말씀을 따라서 교회를 하든지 여러분들이 앞으로 누구를 가르친다 하더라도 확신 있는 이런 말씀을 가르치는 이런 복된 삶, 또 복음으로 통해서 영혼을 살리는데 조금 더 부족함이 없게 주력을 다하는 여러분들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사를 갈음합니다.